자, 사과.
네.
두 번이나 했어, 학교에서?
네?
아, 아니요.
한 번 했어요.
그것도 1학기 때 했어요, 쌤.
맞아요. 저희 지금
기억이 안 나요, 1학기 때.
워크북 다 했죠?
네.
아, 좀 빨리 할 겁니다. 자, 가자. 자, for. Past 시작. Past, past 해서 지난 여러 해 동안이죠, 그죠?
지난.
네.
네, 요거 for가 보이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뭐뭐 동안 요게 보이면은 저 뒤에 가서 주어랑 또 동사 모양에 뭐가 나와야 된다? 현재 완료가, 그치? 완료가 모양이 나와야 돼요. 알았죠? 왜 그럴까? 언제부터 해서 빨리?
계속.
어, 언제부터 해서?
과거부터.
과거부터 해서 요만큼 동안까지, 알았지?
네.
그래서 언제 끝나? 현재까지 하나 봐. 그래서 현재 완료 용법 중에 어디에 속한대요?
계속.
계속에 속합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 용법 중에 계속에 속해요. 네, 해석이 promote 했다가 아니라 옛날부터 지금까지 해오고 있다.
해왔다.
알았죠? 쭉 당겨서 해석하면 됩니다. 자, 지난 여러 해 동안 네, 발음 유의하시고요. Underwater가 뭐야?
수중.
수중 사진 작가 이름이 짐김 씨가, 그렇죠? 여자야, 남자야?
여자예요.
아, 진짜입니까? 자, has promote 했다. Promote가 무슨 뜻이래요?
홍보하다.
홍보하다. 알았죠?
네.
자, 뭐를 시작? 뭐를?
문화를.
문화를 어디에? 제주 해녀에.
제주 해녀.
어떻게?
전 세계로.
아, 좋습니다. 네. 요것만 좀 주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다음에. 자, 해녀인데 왜 are을 썼냐?
해녀 쌤이 그거.
예, 요거 복수로 취급했다는 얘기 알았지?
네.
해녀s라고 하면 이상한 건가? Is 쓰지 않았다고 주의하세요. 확실하게 뒤에 또 여기 divers란 복수가 나왔죠, 그죠?
네.
해녀들은 한국의 female 여성 다이버다.
여성.
알았죠?
네.
여자친구 있어?
네.
네, 있어요.
아, 그래요? 그때 친구를 여자친구를 뭐라 그래?
Girlfriend.
뭐 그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레즈비언 되는 순간이야.
아.
어, 뭐라고 해야 돼?
네. 아,
Female friend라고 해야지 이해하죠. I have a girlfriend 니네 해버리면은 뭐가 되는 거야?
레즈비언.
레즈비언 되는 겁니다.
오히려 좋아.
남자도 마찬가지. I have boyfriend, he's my boyfriend. 그러면은 네, 게이 되는
남자친구예요?
그럼 그럼 male
순간. Male friends. 뭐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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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을 따져야 되는 상황이면 male friends라고 해야 됩니다. Male friends.
오.
몰랐어요?
네.
네.
큰일 날 뻔했습니다.
한국 여자 다이버들인데 harvest한데 harvest가 무슨 뜻이야?
수확하다.
네, 수확하다, 수집하다. 네. 자, 여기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무슨 격? 빨리 무슨 격?
주격.
주격이라서 다음에 바로 뭐가 나왔어? 동사가 나왔어.
동사.
수식해주는 단어는 뭐였습니까? divers였어. 그죠? 여기 복수니까 harvest에 뭐가 붙으면 돼?
복수. S가
S가 붙으면 안 돼요. 알겠어요? 동사에. 자, 어떤 여자들, 어떤 여자 다이버들 seafood 뭡니까?
해산물.
해산물을 갖다가 수확하는 without 시작 뭐뭐 없이 어떤 breathing devices.
없이. 호흡장치.
네, 숨쉬기 장치죠. 그죠? 네. 하, 좋아요. 요거 시험지 잘 나옵니다. harvest S 안 붙은 거.
네.
걔네들의 문화가 그들은 누굴 얘기하는 거야?
Female diver.
네, 그렇죠. 예, 여자 해녀들이죠. made 뭐 했다? 만들었다. 네?
등재되었다.
뭘 등재되었다요?
등재.
아, 요렇게 해서 숙어라고 외웠어?
네.
make 이렇게 무슨 리스트 하면 여기에 등재가 되다라는 숙어래요.
네.
네.
그거 숙어로는 안 외우고 등재되었다라고 해석하래요.
그냥
그래, 알겠어요. 학교 선생님 그렇게 했으니까 그렇게 합시다. 예.
네.
저거 숙어예요.
자, 유네스코에 들어왔어요. 유네스코?
네.
세계 뭐 문화유산 뭐 그런 거죠.
무형 문화유산.
네, 요거는 무형이라는 단어입니다.
무형 문화유산.
무형의라는 형용사야. 무형의 문화 유산이야. 알았죠? 무형의 반대말은 뭘까요?
유형.
유형이죠. in을 빼면 됩니다. Tangible.
Tangible.
Tangible 하면 무슨 뜻이냐면 정확하게 만질 수 있는이라는 뜻이야. 그럼 intangible은 무슨 뜻이 되는 거야?
만질 수 없는.
만질 수 없는 거죠. 그죠? 사람 만질 수 없나요?
사람이요?
사람.
사람?
무형 문화라고 하니까. 어. 그쵸. 어디다 뭐 기념비적으로 이 사람은 야 문화유산에서 와서 이런 구경하고 사진 찍고 그런 거 아니죠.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냥 의미였죠. 해녀라는 의미를 둔 거야. 자, 2016년에 좋습니다. 자, 여기 주의할 점 하나 있어요. 뭐가 주의할 점 한 사람? 좀 어려운 문법 있습니다.
네.
뭐가 어렵냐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거꾸로 이걸 쓰면 큰일 나요. Has made를 쓰면 안 된다. 이런 게 중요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뭘까? 굳이 현재 완료를 쓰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 이유가 뭘까? 모르네.
문제는 사실이니까.
모르네. 왜 그러냐면 얘 때문에 그래. 얘 때문에.
아.
얘가 언제 얘는 언제만 언제만이야?
맞다. 시간이니까.
빨리. 과거만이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여기에 뭐까지 괜히 오버해서 들어가면 안 돼? 현재까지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알았어?
네.
그래서 현재 완료는 이런 게 있으면 쓰는데요. 과거만을 알려줄 때는 뭘 쓰면 안 된다? 현재 완료를 쓰면 안 됩니다. 알았어요?
네.
예, 이런 게 이제 고등학교 가서 시험 잘 나옵니다. 예?
네.
자, 여기다가 괜히 오버해서 has made 쓰면 안 된다 알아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at her studio 끊어야 되네. 이렇게 그녀의 스튜디오. 스튜디오 우리말로 뭐라 해야 돼? 작업실?
작업실.
네, 작업실에서 지난주 마찬가지. 지난주도 언제야 빨리?
과거.
과거만 좀 과거만, 그죠? 그러니까 또 여기 뭐 괜히 오버해서 이상하게 쓰면 안 됩니다. 뭐라고 뭐 has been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네. 안 되고 진김이 요거 무슨 모양이야? be p.p. 빨리 무슨 모양?
수동태.
수동태 중요하겠죠? 별표 가야 됩니다. 자, 인터뷰를 한 게 아니라 인터뷰를 당한 거야.
당했다.
당한 거 알았지? 그 인터뷰 누가 했겠어?
진 기사.
모르겠어요. 누가 했는지 안 보여줍니다. 해녀가 했어?
아니요.
아, 해녀가 <laughs> 씨 사진작가 무슨 작가였죠? 사진작가였죠.
네.
인터뷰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 따로 인터뷰를 받은 거야 지금. 뭐 방송국에서 나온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네.
자, about 시죠. 뭐에 관해서, 그녀의 뭐에 관해서?
경험.
경험에 관해서. 무슨 경험?
사진 찍는 거.
자, take picture of가 숙어죠. 무슨 무슨 사진을 찍다야, 그지? Take pictures of네. 그러니까 사진 여러 장 찍는 거네요.
네.
자, 사진을 찍다라는 유명한 숙어고요. 왜 ing는 왜 나왔습니까?
앞에 전치사.
얘가 뭐니까? 전치사니까. 다음에 뭐가 와야 돼? 명사가 와야 돼. 동사를 명사로 바꾼 게 뭐야?
동명사.
동명사. 그래서 나왔어요. 자, 얘도 ing 별표 주시고 해녀들의 사진을 찍는 것에 찍는 그러한 경험에 관해서 인터뷰를 받았다라고 얘기하네요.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Be interested in이나 become interested in이나 다 똑같습니다. 뭐뭐에 뭐하다?
관심.
관심을 갖다. 그쵸? Be interested in 또는 become interested in. 자, 어떻게 당신은 관심을 갖게 됐습니까? 또 in이 뭐니까? 전치사니까 ing죠.
전치사.
해녀들의 사진을 찍는 것이니까. 자, 또 마찬가지야. 계속 one day 뭐라고? 과거야. 알았지?
네.
그러니까 다 과거로 썼어요. 됐습니까?
네.
자, I happen to take pictures of her 해녀. 해녀가 몇 명이야?
여러 명.
아니야. 여기는 한 명이야.
한 명. 아, 한 명이네.
사진을 몇 장 찍었어?
아, 여러 장.
아니죠. 여러 장 찍었나 보네요. 그죠?
네.
또 괜히 또 내용일지에서 해녀들 여러 명 찍어서 뭐 그게 발달했다 그게 아니야. 에?
네.
자, 여기 아주 아주 좋은 숙어가 나오네요. 자, happen, sorry, sorry.
어, 우연히 뭐뭐하다. 우연히 뭐뭐하다.
happen to 플러스 동사 원형. 무슨 뜻이래요?
우연히
뭐뭐하다.
네, 우연히 뭐뭐하다.
발생하다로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네.
자, 우연히 해녀의 사진을 찍었다. I was surprised to find that she was enjoying her job이라고 나오네요. 자, 내가 뭐 했다? 시작. 놀람을 받. 자, 놀라게 한 게 아니라 놀람을 받은 거죠. 그죠? 수동 PP입니다. 이렇게 주시고요. 뭐 쓰면 안 된다. 시작. Surprising 쓰면 안 돼요. 아, 그걸 좀 설명해 줄까? 자, 아, 그래, 시간이 없는데. 자, surprise가 무슨 뜻이야? 정확하게. 놀라다가 아니야. 다시 뭐라고? 놀라다가 아니라. 알았지?
놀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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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놀라다가 아니라 무슨 뜻이야? 놀라게 하다야. 다시 뭐라고? 놀라게 하다야. 알았지? 어? 아. 근데 우리가 그런 걸 배워. 분사라는 게 있어, 얘들아.
네.
분사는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현재 분사. 다시 하나는 무슨 분사? 현재 분사. 아, 또 하나는 무슨 분사? 과거 분사라는 게 있어. 현재 분사는 언제 쓰냐면 능동에 떴어. 과거 분사 언제 쓰냐? 반대가 수동일 때 써. 알았지?
네.
다시 뭐라고? 능동 언제 쓴다고? 현재 분사 능동에 쓴다 그랬지? 아, 현재 분사 언제 어떻게 생겼냐?
네.
참 이거 좀 이따 필기할 시간 줄게. 근데 동사에 뭐 붙었어? Ing 붙은 게 현재 분사죠. 과거 분사 일명 PP라 합니다. 일반적일 때 뭐가 붙어요? 규칙이면 ed가 붙죠. 얘는 언제 쓴다고? 능동에 쓰고 얘는 언제 쓴다고? 수동에 쓴다고. 네, 봐봐. Surprising 하면 능동이기 때문에 그대로 해석해보세요. 놀라게 하는 이란 뜻이 돼. 알았죠? Surprised는 수동이니까 진짜 놀람을 받은 거야. 알았어요? 니네 미국 가가지고 내가 어머 깜짝이야. 그걸 영어로 해보세요. 시작.
Oh my god.
Oh my god. 어 깜짝이야. 놀랬어 해봐. 시작. I am
I'm surprised.
surprised 이렇게 얘기를 해서 갖다 대고 I am surprising 하면 무슨 뜻이 되는 거야?
내가
내가 놀라게 하는 순간이야. I'm surprising 그러면 얘기해요. 그래 임마 네가 surprising 하네 이 새끼야. 이렇게 한다고. 아 근데 선생님 저거 되게 중요하게 하거든.
네.
문법 2강에서 어마어마하게 중요하게 합니다. 별표 256개짜리인데 잠깐 했어.
별표가 몇 개?
네, 이런 단어를 갖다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를 해가지고 되게 중요한데요.
네.
그래서 막 그런 사물일 때 ing 붙여 사람일 때 네.
네, 그런 것도 학교에서 했어?
네.
어, 되게 언제 했는데?
감정 1학기
1학기
1학기 때.
1학기 때 나왔었거든요.
해야죠. 해야 됩니다. 자, 뭐 해서 시작.
알게
알게 돼서 이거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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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정의
목적.
감정의 원인.
감정의 원인. 중학교만 있는 문법입니다. That 이하를 발견해서 다시 이거 that 이하 요건 수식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에 또 what 쓰면 안 되고.
뭐해서 시작. 그녀가 그녀의 직업을 뭐 하고 있었대요?
즐기고
즐기고 있는 걸 알게 돼서 뭐 했다? 놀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당연히 영작 가능하겠죠? 다음 문장 이번에 시험 문제 나오는 게 나오네요. 뭐가 보여 지금? Had 플러스 뭐가 보인다? Had 플러스 PP가 보인다 이 얘기야, 그지? 아. Had 플러스 PP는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과거 완료를 부른다. 과거 완료의 의미가 뭡니까? 언제부터 해서 시작?
과거까지.
그렇죠. 과거에 시작해서 어디까지?
과거까지.
과거까지. 대과거.
대과거.
이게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있어. 왜 굳이 여기다가 완료 용법을 썼을까? 완료 모양을 썼을까? 이유가 뭔지 아세요?
과거에서 끝나.
무슨 단어가 있어서 그랬냐면 요 단어 때문에 그래요. 요 단어가. 요 단어가 무슨 뜻이야?
그때까지.
뭐뭐 할 때까지죠. 자, then은 언제입니까?
그때.
그때가 언제야, 빨리?
과거.
과거까지야. 그지?
네.
그거 언제부터 했겠니?
과거.
과거 이전에 과거부터 했겠지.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라니까. 다시 뭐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니까. 과거에 시작해서 과거에 끝났으니까 무슨 완료가 썼다고 지금?
과거 완료.
과거 완료를 썼다 이 얘기야. 그래서 시험 이거 until 보이면은 had 플러스 PP가 나와야 된다는 모양을 알아야 됩니다. 과거 완료 중에 무슨 용법에 속한대요?
Until.
이거는 계속적 용법에 속할 겁니다.
네.
적어두세요. 여기까지. 그때까지 나는 단지 봐왔다. 됐어요?
네.
네, 뭐만?
네.
흑백 사진만. 누구의? 해녀의.
네.
됐어요? 자, 다음에 어떤 해녀 시작. 매우 어떻게 보이는? 피곤해 보이는. 요 tired도 저거랑 똑같은 개념인데 피곤해 보이는. 됐지? However, 오늘 시험 문제 되게 좋아하죠, 선생님이. 그러나 she kept. 요거 on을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거 유명한 숙어죠. 무슨 숙어가 있어요? 불러보세요. Keep ing. 무슨 뜻이다? 계속해서 뭐뭐하다. 그죠? 계속 뭐뭐하다. 예, 계속 뭐뭐하다라는 표현이 또 뭐 있어? 몰라요? Continue 있죠, continue.
네.
Continue는 ing가 나와, to가 나와? 둘 다 맞습니다. 둘 다. 알았죠? 근데 keep은 하나가 맞습니다. 예? Continue는 둘 다 맞는데 keep은 좋아. Ing만 써야 돼요. 계속해서 뭐 하고 있었다? Laughing 시작. 웃고 있었다. Even after, 심지어 그녀가 뭐 한 후에도.
5시간.
아, 그렇죠. 여기도 완전 별표죠. 또. 자, 무슨 모양이야? 과거 완료야. 자, 요거 뭐야? 비동사죠. 비동사가 여기서 무슨 뜻일까요?
비동사 뜻 두 가지야. 이다 아니면은 있다야, 있다.
있다.
그치?
네.
그럼 자, 있었어. 언제부터 있었어? 빨리 언제부터 있었어?
5시.
아니, 언제부터 있었냐고.
과거.
과거부터 언제까지?
과거까지.
과거까지 있었던 후에도 되는 거야. 맞지? 근데 이게 얼마 동안이래? 5시간 동안이래 이게. 이해됐어요?
네.
네. 이것도 중요했죠. 이것도 계속입니다. for가 있어서 계속이다. 5번엔 뭐뭐 이상이죠. 그죠? 자, 5시간 이상 동안 물속에서 그녀가 심지어 있었던 후에도, 그런 후에도 심지어 그녀가 계속 웃었다라고 하네. 다음. 다 썼어? 네, 넘어갈게요. 나는 realized 뭐 했다? 아, 놀랐다. 아, 저기 깨달았다. 그때 that 이하를 이것도 생략 가능하고 왔으면 안 되고. I should take pictures of Henry. 내가 뭐 해야 된다고?
사진 찍어야
사진을 찍어야만 한다고. should 시죠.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이죠. 그죠? 한 번만 끊었다 갈게.
네.